어우, 데리러 와달래서 데리러 왔는데 실수로 착지 잘못해가지고 헬기 터져가지고 지금 다시 다른 사람한테 데려. <laughs> 어리바리 존나 깠네. 어디야 씨. 어우 씨, 멍청이들. 어우 씨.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씨발. 어우 씨, 어리바리 삼총사 씨발. 모두 나를 따르라. 잠깐만, 이 새끼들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갈까? <laughs> 빨리 타 이 새끼들아. 빨리 타 이씨. 어? 뒤에도 배 있다. 저거 타. 저거 타. 우씨. 아따. 어리바리 존나.